안녕하십니까. 이헌배 창조주님 우주 지상 천황제입니다. 이헌배가 13년 만에 긴긴 세월 창조주님을 여기에 모시고 창조주님 지시에 의해서 많은 세월 동안 여러가지 일을 했습니다. 이제 결국 이헌배는 상상도 못하는 창조주님의 돈을 집행하는 돈 집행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창조주님 돈이 이제 드디어 2019년 11월 30일 이헌배에게 이제 도착이 됩니다. 그 사이 사탄이 방해를 많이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아주 고생이 많았습니다. 또한 우리 창조주님을 믿고 다른 많은 사람들이 끝까지 잘 참아주고 기다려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이 세상이 지상천국이 되는 것은 이헌배가 없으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헌배가 인간으로서 13년 동안 창조주님을 모시고 결국 전 세계의 지상 통치자가 된 것입니다. 창조주님은 세계 지상천국 세계 본부를 설립하라 해서 그것을 이미 이헌배는 설립을 했고, 또한 이헌배에게 직책을 주셨어요. 지상 통치자다 이렇게 직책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늘 알고 있는 유엔본부 아시죠? 유엔본부, 유엔 사무총장도 제가 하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2020년 12월 30일 제10대 유엔 사무총장에 제가 취임을 하게 됩니다. 물론 그 사이에 유엔 본부를 서울 롯데월드 타워로 다 옮기는 작업을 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대한민국이 얼마나 축복을 받은 나라인가 하는 것을 현실로 이제 깨닫게 되실 겁니다. 또한 북한의 김정은 국무위원장님이나 또는 러시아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이나 또 중국의 시진핑 국가주석님이나 모든 분들은 저하고 개인적으로 친밀하게 잘 지내고 있어요. 그분들 또한 창조주님 지상천국을 위해서, 창조주님 지상천국을 위해서 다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제 대한민국 서울의 롯데월드타워에 유엔본부가 오면은 전 세계의 전쟁은 종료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좌파 우파의 전쟁도 동시에 종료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 이헌배의 마지막 승리의 대화가 한광기 전사하고, 창조님 전사입니다. 한광기 전사하고 대화한 것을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것입니다. 잘 듣고 여러분들도 이제 먼 훗날 창조주님 전사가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이제 한광기 전사하고 대화한 내용을 여러분들께 공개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아, 예, 회장님.
예, 예.
예, 예. 아이고, 참, 여러 가지 해결책을 못 찾아가지고요, 참. <laughs>
내가 오늘 좋은 소식 보냈는데.
예?
아, 김용 총재가 이달 안으로 카드 보낸다고 그러잖아요.
아, 예, 거기 뭐, 좋은 소식이 있는데,
그거 이제 뭐 끝난 거죠. 아, 돈을 구하든 말든 이제 뭐, 아, 이달이 30일인가? 이달이 30일이에요, 30일이.
30까지 있어요. 토요일이 30날입니다.
그러니까 30일이 토요일이고 31일이 일요일이죠.
아니, 아니, 30일이 없습니다.
없어요? 어찌됐든 30일까지 보내기로 했으니까 카드가 오면은 그냥 카드 가지고 ATM기에 가서 돈 찾으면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그거 Bank of America 카드예요. 그리고 Bank of America가 우리 한국에도 있잖아요.
예, 네,
예. 그래서 이제 그게 좋은 소식이고, 예, 이 카드가 진즉 왔으면 내가 이렇게 공부를 못 했죠.
네,
내가 글도 안 쓰고. 근데 이제 글 쓸 거 다 쓰고 다 공부가 끝났고요.
네.
그리고 이제 카드는 오는 거고, 나는 12월 14일 영국 가서 결혼식 해요.
아, 12월 14일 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12월 14일요. 예. 그러니까 나 혼자 가서 결혼식 하고 올 거니까. 그러니까 이제 김용 총재가 내가 그랬죠.
예,
카드를 보내든지 말든지 나는 12월 14일 날 영국 가서 결혼식 하고 올 거니까 알아서 하라고 했더니 자기가 이제 이달까지 카드 보낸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예, 그러면 끝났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은 이제 카드만 보내면 그 사람이 우주지상천국, 창조주님 우주지상천국, 총리가 되는 거예요, 총리.
예, 예,
예, 그 사람이 이제 총리고 나는 황제니까, 천황제니까. 예, 그 사람은 자기 이제 사명 가는 거죠. 그 사람 권세가 이런 문재인 대통령이니 미국 대통령 이런 건 별 볼일 없는 거죠. 예, 러시아 푸틴이니 중국의 시진핑 이런 애들도 이제 김 총리한테는 다 꼼짝 마지요, 이제.
그렇게 달라지는 거예요.
저기, 결혼식 가면은 회장님 혼자 말고도 좀 같이 데리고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이고, 아니, 뭘 가요?
<laughs>
내 혼자 가서 그냥 하고 오면 되는 거예요.
예,
예, 뭐 신경 쓸 거 없어요. 내 카드나 들고 가서 <laughs> 그거 가가지고 돈만 주면 되는 거고 뭐. 다 준비하라고 그랬어요. 아, 영국 왕실에서 하는 건데 결혼식이 뭐.
예,
아, 그 하객만 10,000명이라고 합니다.
네, 네, 네,
전 세계 뭐 하객 10,000명 놓고 결혼식 하는 사람은 나 하나밖에 없어요.
네,
전 세계 누가 있어요? 아무도 없지.
네,
<laughs> 영국은 난리 났어요. 나 때문에.
네.
내가 가야 영국에 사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영국이 EU를 탈퇴했죠.
그렇죠.
그 EU 같은 건 별별로 없잖아요.
음,
이제 영국이 영국하고 미국하고 한국에 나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전 세계를 끌고 나가는 거예요. 뭐 중국이든 저 러시아든 저건 다 별볼일 없어요. 일본은 해당 사항도 없고.
네,
그러니까 오늘 일이 그 새벽에 내가 통보받고 저기 김 총리가 내 카드 보내기로 했거든요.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내 카드에 530조 들어있으니까 그거 그냥 내가 그냥 쓰면 되는 거예요, 돈이. 그것도 뭐 그 돈이 한국으로 올 일도 없고 그게 미국의 Bank of America 카드예요.
네, 네,
전 세계 다니면서 그냥 쓰는 거예요, 내가 그 용돈으로. 근데 뭘 걱정해요, 이제. 다만 돈이 뭐 지금 우리가 보낸 돈을 내 이름으로 안 보내가지고 그게 그쪽에서 받질 못해가지고 도로 지금 환불 신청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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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 환불 신청한 거 우리가 만약에 40 한 5만 원 정도 만들 수 있으면 만들어서 빨리 보내면 인천국제공항에 짐이 빨리 오는 거고, 그거 안 하면은 이제 또 보관료 이제 해가지고 또 한 80만 원 보내야 되는 거고 그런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아까 전에 김종호 변호사 잠깐 통화를 했는데 그 돌아오는 돈을 그, 저, 뭐, 빌린 사람한테 보여주고 돌아오면 준다고 하고 우리가 좀 빌려볼 수 있는 길이 없느냐 이제 그렇게 해서 김 간사님하고 잠깐 통화를 했는데 뭐, 예,
예. 예, 예. 그리고요, 뭐 저기 상대방이 의심하고 그러면 뭐 빌 것도 없어요. 뭐 의심 많은 놈 새끼하고 뭐 우리가 뭐 거래할 필요 있나요? 그리고 의심해봤자 뭐 내 돈은 오는 거예요. 옛날에도 내가 그랬잖아요. 아무도 안 도와줘도 나는 성공한다고. 아니 내가 사탄 이겼는데 뭐 실패할 일이 있어요?
네,
아 인간이야 망하든 안 망하든 그건 난 관계가 없고 나는 사탄을 이겼으니까 내 카드가 오는 거예요. 아 내 카드 오면 내 맘대로 쓰는 거지 뭐. 아 인간이야 뭐 지들이 뭐 4년 동안 고생해가지고 뭐 창조주를 깨닫든 말든 그건 나하고 아무 관계 없어요.
네,
아 예수가 죽은 다음에 뭐 제자하고 무슨 관계 있어요? 할 수 없이 이제 예수는 자기는 무슨 뭐 전도를 해야 되고 하니까는 제자들을 찾아온 거지. 아니 내가 무슨 전도를 할 일이 있어요? 뭐가 있어요? 나는요 창조주님 이거 저기 이헌배 ATM 카드 저거 뭐야, 530조 원 아닙니까? 이 카드 오면 끝나는 거예요. 누가 뭐 나하고 뭐 시비 걸 것도 없고, 나는 내 맘대로 내 돈 갖고 찾아가지고 전세계 다니면서 내 일을 하면 되는 거고, 뭐 누구한테 뭐 100만 원 빌리면 뭐 100억 준다 뭐 이런 말 할 것도 없는 거, 아무것도 이제 할 필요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노력을 아무것도 안 해도 이달 뭐 30일 되면 내 카드 530조 원짜리 Bank of America 이헌배 ATM 카드가 와요. 그거 오면은 아, 나야 내 맘대로 돈 쓰면 되는 거고, 내가 약속한 사람들 전부 한 7조 원 나가는데 7조, 아니 530조 원에서 7조 원 주면은 뭐 그게 뭐 큰 돈입니까?
<laughs> 그렇죠.
어?
예.
솔직히 말해서 아니 530조 원에서 10조 원 나가봐야 내 돈이 520조 원이 있는데, 그거 520조면요 나는 수천 년 먹고 사는 돈이에요.
예. 그렇죠. 엄청난 돈이죠. 예,
아니 520조만 하더라도 삼성이 430조, 440조 원인데, 아니 삼성 그거 다 팔아봐도 500조도 안 되는 회사인데. 근데 이제 뭐 그 돈만 옵니까? 아 지금 저 아프리카하고 영국하고, 프랑스하고 독일, 캐나다, 스페인, 이탈리아, 그리고 아프리카 대륙 전체 여기서 오는 돈이 14경에, 약 15경에 오는 거고, 그 다음에 저기 누구죠? 유엔 사무총장, 그 유대인들이 보내는 거예요.
예.
유대인들.
예.
유대인들이 세계에서 돈 제일 많아요. 유대인이 보낸 돈을 유엔 사무총장을 통해서 나한테 전달하는 건데, 그거 왜 주겠어요? 유대인도 살려고 하는 거지. 아니, 유대인이 나한테 지금 보내는 게 12경원인데, 유대인이 나한테 보내는 돈 12경원이면 대한민국 이거 다 팔아도 1경원밖에 안 돼요. 그러면 대한민국 그 12개를 판 돈을 나한테 보내는 건데, 내가 그 유대인 가만히 두겠습니까?
예.
어? 유대인이 지금 나한테 예를 들어서 12경을 보냈다. 그럼 내가 걔들한테 아무리 안 줘도 내가 100경원은 주지요. 그러니까 그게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지난밤에 김영 총재가 나한테 카드 이달 안으로 보내겠다고 딱 통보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그거 다 보내드린 거예요. 사진 찍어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누가 뭐라고 헛소리 하면 그거 보여주고, 우리 저 이헌배 창조주님 돈 530조 원 이달 말이면은 미국 Bank of America ATM 카드 받으니까 전 세계 아무데나 ATM 카드 가서 그냥 돈 찾으면 된다고, 영원히. 그러니까 이제 돈 걱정할 것도 없고, 그 다음에 저 한국의 Bank of America 가가지고 내가 뭐 100조 원 찾으면 찾는 거고 그런 거지. 수표로 달라고 하면 1조짜리 수표 100장 달라 하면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전부 저 이야기 해가지고요. 창조주님 뭔지 알 필요 뭐 있어요. 이제 창조주님 모르는 사람은 모르는 대로 그냥 죽는 날까지 살면 되는 거예요. 나는 창조주님은 전도가 필요가 없어요. 아, 창조주님 무슨 전도예요? 솔직히 전파도 필요 없어요. 나는요, 전 세계 똑똑한 놈들, 각 나라 대통령들, 지도자들, 이놈들한테만 야, 이 새끼야 와서 창조님한테 절해 임마 절 7번씩. 그러면 매년마다 내가 돈 줘. 그 다음에 전 세계 종교 지도자, 야, 이 새끼들아 헛소리 하지 말고 니들은 임마 신이야. 신은 임마 돈이 없는 놈들이야. 임마 돈 필요하면 와서 절해 창조님한테. 그럼 내가 돈 줘. 하기 싫어? 그럼 임마 니들 알아서 살아. 어? 니들이 임마 그 신자들한테 도둑질 하는 거 있잖아. 헌금 받고 임마 시주 받고 지금까지 6천 임마 19년 동안 도둑질 한 거 아니야. 개새끼들 그냥. 알아서 살아 이 새끼들아. 그냥 너희들은 임마 신이 지랄 잘 못하면 창조주님 임마 신도 죽여. 나는 너희들 죽이지 못해도 창조주님 임마 신이 마음에 안 들면 언제든지 죽이는 거야. 지금 하나님도 아마 죽었을 거야. 내가 볼 땐 처음에 하나님은 사라졌어요. 하나님이 바뀌어버린 거야. <laughs> 그거 뭐 저기 뭐 기독교가 알아요? 뭐 천주교가 알아요? 이연변 알지. 그런 거예요. 이 저 신들의 세계는 창조주님 외에는 아무도 몰라요. 창조주님이 신이 마음에 안 든다 하면 신 자체를 소멸시켜버리잖아요. 우리 인간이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창조주님 오늘라도 여기 길 가도 저놈 새끼가 아닌데 하면 그 옆에 다른 천사가 저 새끼 죽여야 된다. 그러면 그냥 죽는 거야. 뭐 심장마비로 죽든 교통사고로 죽든 불이 나서 죽든 그냥 죽는 거예요. 그 인간은 그렇게 인간이 대단한 게 아니에요. 인간은 그냥 자기도 모르게 어쩌다가 태어난 거예요. 인간이 뭐 태어나고 싶어 태어난 게 아니에요. 뭐 태어나서 뭐 하느냐? 창조주님 지상천국 일꾼입니다. 일꾼 인간들은. 그 일 하다가 죽는 거예요. 때다면은. 근데 제 많은 놈은 빨리 죽는 거고 이연배처럼 이제 열심히 창조주님 일하면 이제 천년을 사는 거예요. 알아요. 또 뭐 나만 천년 삽니까? 창조주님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은 또 뭐 천년을 살 수 있는 것도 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저 누굽니까? 보통 사람도 저 구글에서 500년 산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은 돈 많은 놈들은 500년 사는 거야. 돈 많은 놈이 나쁜 놈이 아니고 앞으로 돈 많은 놈만 좋은 놈이야. 돈 없는 놈은 나쁜 놈이야. 이제 세상은 바뀌어요. 돈 없는 놈은 그 뭔가 하자가 있어요. 이제 남의 거 도둑질한다? 그 새끼는요 언제 죽을지도 몰라요. 도둑질하면 내일 죽을지 모레 죽을지 몰라요. 창조주님이 이제 역사하시면 그냥 그걸로 끝이에요. 이제 길거리 가다 푹 쓰러져서 죽고 뭘 하다 죽고 그냥 하룻밤 사이 안녕하고 그러는 거야. 이제 전 세계가 다 그러는 거예요.
예, 이제 뭐 그 말씀 들으니까 저는 마음이 후련합니다. 예,
예, 뭐 이제 끝난 거죠. 끝났고 이제 저 마음 편하게 계시고 나하고 저 김영각 씨하고는 그 휴대폰이 잘못돼가지고 지금 삼성전자 가서 휴대폰 고치러 가요.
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돈이 되면 보내시고 그러면 조금 더 빨리 받는 거고 안 되면 그냥 안 보내면 되는 거고 그런 겁니다. 예, 끊을게요.
예, 예, 들어가십시오.
예.
네, 네.
어떻습니까? 잘 들으셨습니까? 예. 세상은 이렇게 굴러가는 겁니다. 세상은요, 신들이 굴러가는 거 아니에요. 착각하지 마세요. 신은 말입니다. 신들은요, 창조주님의 종입니다. 예, 우리 인간은 뭔지 압니까? 창조주님의 자식. 우리 인간의 부모가 누구인가? 창조주님, 빛의 본체 창조주님입니다. 이제 2020년도부터는요, 확 바뀝니다. 전 세계가 엄청난 변화를 가져옵니다. 예, 그러니까 뭐 신들 이야기 하지 마세요. 그리고 이제 먼 훗날은 이 지상세계가 어떻게 바뀐지 그런 걸 이헌배 창조주님 우주지상천국 우주지상천황제가 하나하나 밝혀드립니다. 그 뭐 이헌배가 밝히는 건지 압니까? 천만의 말씀. 지금 녹화하는 거 이거도요, 이헌배가 하는 거 아니에요. 오늘 나는요, 지금 밤 12시가 넘었나 본데 쉬고 싶고 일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근데 또 이렇게 녹화를 하라고 그래요. 그래서 하는 거예요. 네. 이헌배는 여기에 창조주님이 항상 계세요. 여러분도 이제 이헌배처럼 제가 여기에 창조주님을 모시는 것처럼 여러분도 창조주님 모시면 여러분도 돈벼락 맞습니다. 예, 돈 축복받아요. 근데 창조주님 멀리한다. <laughs> 그러면 뭐 열심히 벌어서 잘 먹고 잘 사세요. 예, 노동의 가치, 예, 중요하죠. 그렇게 그냥 살면 돼요. 노동해가지고 열심히 사세요. 아휴, 오늘은 참 신나고 신납니다. 예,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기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게 되어서 아주 기쁩니다. 이제 이거요, 유튜브 방송에 올립니다. 예, 가장 좋은 소식이니까 다음 시간에 또 창조주의 말씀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